그러니까 고칠 필요가 없습니다. 오, 파편 튀는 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작업한 거는 뭐냐 하면은요, 보여드릴게요. 차를 가다가 딱 부딪히면 찌그러지잖아요. 지금 벽에 박았는데 찌그러지면서 스파크도 튀고 뭐 파편도 날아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거 찌그러지지 않게 해달라고 자꾸 고치기 귀찮다고 그렇게 댓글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작업을 했습니다. 자, 여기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지금 예전에 있던 자리, 찌그러진 버튼 자리에 파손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요거를 딱 눌러가지고 없애버릴게요. 계속하기. 자, 일단 지금까지 파손된 거는 고치기 버튼 눌러서 고치고요. 자, 후진으로 갔다가 다시 한번 벽에다 박아보겠습니다. 자, 달려! 빠! 지금 스파크 효과라든지 뭐 파손되는 효과는 그대로 나타나지만 찌그러지지는 않죠. 그러니까 고칠 필요가 없습니다. 오, 파편 튀는 거 보세요. 와, 그렇죠. 네, 아, 이거는 지금 보세요. 괜찮죠? 지금 이 상태로 운전하면은 아무리 교통사고가 나도 찌그러지거나 고장나지가 않습니다. 네, 여러분 항상 댓글로 여러분들 의견, 좋은 의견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사실 이거 파손 찌그러진 버튼이 없으면 여러분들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이것도 파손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제작자가 앞으로 더 되고 싶습니다. 아, 이게 지금 스파크 튀는 거는 시속 20km 이상일 때만 파편이 튀고 스파크가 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갖다 박을 때는 그런 일은 없죠. 자, 달려다가 보보보보봉. 아, 네, 여러분, 요거는 아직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없고요. 업데이트는 다음 버전에 해가지고 요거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치고 바꾸고 파손 없애고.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